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임산부 날 저희들 이번에 이벤트를 했습니다. 어, 온라인 이벤트에서 조리원 예약 이벤트를 했는데요. 거기에서, 어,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어, 세 분, 이탈리아 올리브 오일 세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이봉근 원장님이 한번, 네, 세 분 같이 해주시고요. 이름이 없으니까 네, 아, 제가 할까요? 예, 원장님이 저한테 주셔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름은 일부러 가운데는 없앴고요. 이정 육팔공이 축하드립니다. 네, 한 분 오 가운데 글자 없고요. 희 일팔이팔입니다. 마지막 한 분은 이 가운데 없습니다. 영 이구삼구 축하드립니다. 다음은 프리마조이 세 분 원장님 추첨하겠습니다.
이, 아, 이천백이십칠 번입니다. 서땡욱 칠공구오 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정땡정씨입니다. 번호는 칠이삼오 축하드립니다.
네, 오만 원 상당의 기저귀 케이크. 네, 한 분. 네, 우리 이봉근 원장님, 네, 크게 한번. 어, 원장님 직접 불러주십시오.
둘 중에 하나야 되죠. 선경분 구사사이 되겠습니다.
자, 마지막. 네.
자, 제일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. 제대혈 십오 년 보관권입니다. 자, 공정을 기하기 위해서 두 번 더 넘기겠습니다. 자, 뽑았습니다. 과연 어느 분일까요? 어느 분일까요? 두두두두두두두두. 아유, 잘 안 되네. 네, 열었습니다. 제땡애씨입니다. 공이팔칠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애기 건강하게 잘 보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